자이스토리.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비 수능 이십 번 문항입니다. 자, 가나다의 물리량을 줬는데요. 표면 온도하고 반지름을 줬습니다. 자, 얘는 광도를 준 거와 똑같은 거죠. 우리 별의 광도를 L이라고 하면 별의 광도는 반지름의 제곱에 표면 온도의 네 제곱하고 비례하고 있었잖아요. 자, 근데 표면 온도가 어, 배수네요. 달을 일이라고 잡으면 나는 이고 가는 네 배 더 한 거고요. 자, 반지름은 일, 이 점 오, 영 점 영이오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의 광도를 L이라고 잡아보겠습니다. 다의 광도를 L이라고 잡으면, 자, 나를, 나의 광도를 구해볼게요. L 나를 구해보면 L 나는 반지름은 이 점 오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표면 온도는 이의 네 제곱입니다. 자, 얘를 곱해보면 백 배예요. 자, 나의 광도는 백 엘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가의 광도를 구해볼까요? 자, 가의 광도를 구해보면, 자, 표면 온도는 사의 네 배고요. 사의 네 제곱이 될 거고, 반지름은 천분의 이십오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얘를 구해보면 영 점 일육 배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두 개가 주계열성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주계열성은 표면 온도가 높아질수록 반지름이 커져야 되잖아요. 근데 가를 보면 표면 온도가 높은데 반지름 되게 작아요. 그럼 나하고 다가 주계열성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자, 얘를 에이치알도에 표시해 본다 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알도에서는 Y축에다가 우리 광도를 놓고요. X축에다가 표면 온도를 놓잖아요. 자, 표면 온도를 놓고 보면 달을 일이라고 하면 나가 표면 온도는 두 배가 되고요. 다는, 가는 네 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광도는 영 점 일육 엘, 그 다음에 다가 L, 나가 백 엘. 아, 태양은 그 사이값을 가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풀어볼까요? 복사 에너지를 최대로 방출하는 파장은 우리 람다 max라고 하고, 람다 max는 표면 온도에 반비례한다 라고 하는 걸 알고 있죠. 그러면 나하고 다를 비교해보면 나는 표면 온도가 팔천 도, 다는 표면 온도가 사천 도입니다. 나가 두 배 더 크네요. 그러니까 람다 max는 이분의 일 배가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 풀어봅시다. 지구로부터의 거리는 다가 가의 이십 배보다 멀다 라고 했어요. 자, 지구가 여기 있고요. 다하고 라가, 가가 같은 거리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하고 가가 같은 거리에 있다고 생각해 보면, 자, 얘는 가고요. 얘는 다입니다. 그럼 광도를 생각해 보세요. 광도는 과, 가의 광도가 영 점 일육 엘이고요. 다의 광도는 L입니다.
다가 몇 배 밝아야 되냐면 십육분의 백 배 밝게 보여야 되죠. 근데 겉보기 등급을 보세요. 다는 십삼이고요. 가는 팔입니다. 겉보기 등급이 오 차이가 나네요. 겉보기 등급이 오 차이가 난다는 건 다가 더 백 배 어둡게 보인다는 거죠. 즉 어둡게 보이려면 멀리 있어야 되잖아요. 다는 더 멀리 있는 겁니다. 훨씬 더 멀리 있어요. 근데 얼마만큼 멀리냐면 가보다 백분의 일 배 어둡게 보이게 있어요. 원래 다는 십육분의 백 배 밝아야 되는데, 그러면 백분의 일 배 어둡게 보이려면 실제 밝기 감소는 광, 얼마가 일어난 건가요? 밝기 감소는 백분의 일 배 어두워, 십육분의 백 배 밝은데 백분의 일 배 실제 어둡게 보였으니까 만분의 십육 배가 일어난 거죠. 어, 근데 우리 밝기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라고 하는 거 알고 있잖아요. 만분의 십육은 백분의 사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거리는 얼마가 멀어진 거예요? 사분의 백에 사분의 백 배만큼 멀어졌으면, 사분의 백 배만큼 멀어지면 밝기가 그 역수인 백분의 사의 제곱배만큼 어두워지는 거죠. 이게 몇 배인가요? 이십오 배네요. 그러니까 다가 가 이십 배보다 멀다. 네, 니은은 맞는 보기가 되겠군요. 자, 디귿 풀어봅시다. 가의 절대 등급은 플러스 십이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 태양을 보면 태양은 L하고 백 엘 사이에 있습니다. 근데 가의 절대 등급을, 가의 절대 등급을, 자, 광도는 절대 등급하고 연관되어 있는 값이죠. 가의 절대 등급을 X라고 해볼게요. 가의 절대 등급을 X라고 하면 태양은 플러스 사 점 팔입니다. 플러스 사 점 팔인데, 자, 다의 절대 등급을 한번 구해볼게요. 다의 절대 등급은 몇 배 지금 밝아졌냐면 영 점 일 분의 했으니까 십육 분의 십육 분의 백 배 밝아졌죠. 십육 분의 백 배 밝아졌습니다. 백 배 밝아지면 우리 절대 등급은 오가 작아져야 되잖아요. X에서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십육 분의 일 배, 네네, 백 배 밝아지고 십육 분의 일 배가 됐으면 우리 이 점 오 배가 밝아졌으면 일 등성, 일 등급이 작아져야 되고, 이 점 오의 제곱이면 이 등성이 작아져야 되고, 이게 한 육 점 이오쯤 되죠. 이 점 오의 세제곱이면 삼 등성이, 그러니까 삼 등성 더 절대 등급이 삼만큼 더 작아야 되죠. 이 점 오의 세제곱 해보고 이 점 오의 네 제곱이면 어, 사등성이 어두워져야 되는데 십육은 삼하고 사 사이의 숫자죠. 그쵸? 이 점 오, 육 점 이오에다가 이 점 오 배 한 번 더 곱해보면 이육에, 아, 오, 오, 이십오, 이, 오, 십, 백이십오, 오, 육에 삼십, 삼백십오 하고, 자, 십, 사, 이, 육, 십이, 십삼 하면 십삼 점 얼마니까, 맞죠? 어, 네, 아니, 계산 한번 다시 곱해볼까요? 자, 육 점 이오에다가 이 점 오 배 더 어두워준다고 생각하면 오, 오, 이십오, 이, 오, 십, 오, 육에 삼십, 자, 그 다음에 이, 오, 십, 이는 사, 오, 이, 육에 십이, 십이 라고 하면 십오, 일, 오, 육, 이, 오, 구, 점 세 개가 있으니까 십오 점 육이오 배가 네, 더 밝아져야 삼 등성이 작아지는 거잖아요. 십육이니까 얘는 십육 배가 어두워졌으니까 플러스 삼 점 얼마 얼마, 그죠? 삼하고 사 사이의 숫자만큼 절대등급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 백 배가 밝아졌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절대등급은 얼마만큼의 숫자가 나와야 되냐면 x에다가, 자, 얘는 십육분의 아둘, 골둘 요만큼 밝아진 거잖아요. 그러면 만 배가 밝아졌으면 절대등급은 십이 작아져야 되고, 여기에 십육분의 일이 작아졌으면 플러스 삼 점 엑스엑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태양은, 태양은 사 점 팔 등성입니다. 절대등급이. 근데 얘는 지금 얼마보다 커야 돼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점 엑스엑스보다 커야 되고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 점 엑스엑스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되네요. 그럼 얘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여기만 놓고 보면 x는 십 넘어갈게요. 십 넘어가면 십사 점 팔이고 빼기 삼 점 얼마 얼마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되죠. 그럼 십사 점 팔에서 삼 점 얼마 얼마를 빼보면 십일 점 얼마 얼마 얼마라는 값이 나올 거잖아요. 얘가 요 x가 얼마라고 했는데 아마 우리 계산해 본 바로는 팔보다는 훨씬 작은 숫자를 가질 겁니다. 팔보다는 작은 숫자를 가질 거니까 십일 점 얼마 얼마보다 x는 작은 숫자를 가져야 됩니다. 근데 x는 가의 절대등급이었죠. 가의 절대등급은 십일 점 얼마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플러스 십이보다 크다라고 하는 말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네, 답은 이 번입니다.